보험 임플란트가 기존에 제약이 좀 있었습니다. 임플란트를 심는데도 요런 디자인으로만 심어라, 기둥은 요런 것만 해라, 머리 부분도 요런 걸로 해라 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치료를 함에 있어서는 선택권을 제한했던 제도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치아 머리 보철물 같은 경우는 PFM이라고 해가지고 금속을 안쪽에 깔고서 그 위에 도자기를 씌우는 크라운만을 보험 임플란트로 인정을 해줬었는데, PFM 같은 경우는 지르코니아에 비해서 장점이 별로 없는 재료였어요. PFM 같은 경우는 복잡하고 사람의 품수가 많이 드는 제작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PFM이라는 보철물 자체를 제작하기도 어렵고 오히려 지르코니아보다 장점이 크게 있지도 않은데 비용은 더 비싼 상황들이 계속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르코니아도 보험 임플란트의 보철물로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치과 의사로서 치료를 함에 있어서 선택권도 폭넓어진 것 같아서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지르코니아가 PFM에 비해서 심미성 면에서나 도자기 부분에서는 강도가 더 좋기 때문에 대세라고 하죠. 그런 보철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